수업 시작합시다.
차렷! 경례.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일주론 방금 전에 뭐 한다 그랬나요? 아, 갑인 을묘, 갑인 을묘.
갑인
자, 갑인 일주하고 을묘 일주, 을묘 일주. 오전반에 임자 계축을 해서 임자가 이겼고 갑인과 을묘로 갑니다. 자, 갑인은 비견을 깔고 있고 을묘도 비견을 깔고 있다. 누가 더 고집이 셀까? 갑인과 을묘.
을묘.
겉으로는 갑인이 센데 실질적으로 을묘하고 이렇게 하면은 최종 을묘가 이겨요. 그 이유는 갑인 지장간을 뜯어다 보면 뭐가 있어요?
무병가.
무병갑이 있지. 무병갑이 있다. 근데 이걸 이 지장간에는 을하고 묘만 있지요. 을하고 묘만 있지요. 자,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갑인은 나무도 있고 나무도 있고 그 다음에 불, 식신도 있고 토, 편재도 있고 이게 순환상생이 잘 되지요. 목생화, 화생토, 갑인일주는 순환상생이 잘 된다. 이건 무슨 소리일까? 융통성이 없다가도 생겨요. 융통성이 없는 것 같지만 갑인일주는 융통성이 생긴다. 그런데 이 을묘는 그렇지가 않아요. 을묘는 자, 여기도 비견이고 여기 갑이죠. 여기 아니라 갑이죠. 이렇게 되면 겁재인데 겁재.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는 비겁통기라고 한다. 비경겁재가 통한다. 기. 하나의 기로 통한다. 아, 통할 통, 기. 그래서 이제 하늘 끝에서 발끝까지가 모두 목이다. 이렇게 되면 융통성 제로. 융통성이 꽉 막혔다. 그래서 뭐야? 끝까지 싸우면 을묘가 더 이긴다. 예. 그리고 뭐야? 이것은 갑인은 외강내유. 이거는 반대예요. 을묘는 외유 내강, 겉은 을목이라 굉장히 살랑살랑 부드럽고 아주 애교도 많아요. 집에만 들어가면 강해진다. 예, 신랑 얼굴만 보면 확 틀려져요. 내강, 매우 강해진다. 그래서 사람 겉보고 판단하지 마라. 처음에 갑인과 을묘가 만나면 이거 꼼짝도 못해요. 겉에서는. 겪어보면은 갑인이 깨갱이다. 갑인이. 예. 그래서 이제 갑인과 을묘는 같은 나무 나무인데도 천양지차다. 천양지차. 그러면 자, 돈을 예를 들어서 쓴다. 누가 기분 좋게 팡팡 쓸까?
갑인.
갑인은 팡팡 써요. 쓸 때. 이건 어떻게?
악기.
이거는 사람 봐가면서 써요.
갑인.
예, 을목은 환경 적응 능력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뭐예요? 이건 정제, 정제, 정제 성향. 이거는 편재, 편재, 편재 성향. 그래서 이 갑을 편재성이 가장 강하다. 을을 정재성이 가장 강하다. 정재성. 예. 그러면 누가 살림을 잘할까? 갑인과 을묘가.
을묘가
을묘가 살림을 잘하지. 요리도 을묘가 훨씬 맛있게 해지요. 묘목이 있으면 손재주라리지요. 인목은 허당이다. 예, 크게 맛을 낼지 모른다. 그 다음에 인목하면 떠오르는 거. 예, 인목하면은 뭐래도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요? 인목, 역마. 역마가 떠오르지요. 그 다음에 탕화도 이게 떠올라야 돼. 그래야 통변이 돼. 안 떠오르면 통변이 안 돼. 누가 상담할 때 저게 자꾸만 떠올라야 돼요. 이렇게 물상으로. 예, 탕화도 되고, 예, 역마. 역마가 되니까 이사 자주 다니면 좋고, 탕화가 되니까 감정 기복이 있고, 그 다음에 갑인, 이걸 이제 고란살이라 그러지요. 고란 과숙살, 과숙살. 예, 이게 뭐예요? 과부와 호래비가 많다. 갑인의, 예, 이렇게. 그러니까 뭐예요? 배우자 궁이 불안하다. 배우자 궁이 불리하다. 배우자 궁이 불리하다. 예. 그 다음에 인목하면은 지천태라고 해요. 지천태, 땅지에, 하늘천에, 예. 클태, 태평할 태, 크다. 땅과 하늘이 태평하다. 지천태, 주역에서 가장 좋은 게예요. 그래서 사주에 인목이 있으면 거의 10년은 더 산다래지요. 예, 목숨도 다 부지해준다. 자기 사주에 인목이 있는 분 손들어봐. 호랑이가. 이분들이 104세 살 사람들이에요. 오래 살아요. 인목이 있으면 천복기, 아주 귀인이에요. 목숨에서는 저기 최고야. 인목이. 예.
인목과 반대되는 게 이거예요. 이거. 천지비계. 하늘과 땅이 부정적이다. 요거 가지고 있는 사람은 주의해야 돼. 신금, 예, 교통사고 이런 거, 사건 사고. 그래서 아주 장수하는 사람이 많다. 인목 가는 사람 중에. 예. 그 다음에 누가 돈 욕심이 많겠어요? 갑인과 을묘 중에. 돈 욕심.
갑인이
돈 욕심이 무진장 많다. 돈 욕심이. 왜? 항상 큰 거예요. 무조건. 예. 작은 거는 거들떠 보지도 않아요. 항상 큰 거. 예. 그래서 이 갑인일주 고스톱 칠 때 갑인일주 뒤에서 치면 아주 좋아요. 여기는 뭐 이변이 없는 한 계속 고다. 왜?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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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는 스톱이 없어요. 무조건 고야. 여기는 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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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이지요. 음이 많을수록 생각이 많다. 음이 많을수록 생각이 많은 사람이에요. 예. 자, 이 묘하면 뭐가 떠올라? 떠오르는 게 나와야 돼. 뭐 하나라도 떠올라야 돼. 묘모.
도화.
예? 도화지. 도화. 또 파궁이지. 파, 깨질 파자에다가 배우자 궁자, 집궁자. 예, 배우자 자리가 깨졌다. 등 돌리고 잔다. 등을 돌리고 잔다. 파궁이지요. 예. 그 다음에 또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 묘목에 떠오르는 거. 손재주. 떠올라야 돼. 뭐가 손재주. 손재주. 예. 손재주가 좋다. 그럼 뭐예요? 만들어서 파는 거. 뭐 음식점이라든가 할 때 인목보다는 묘목이 훨씬 손재주를 잘 낸다. 예. 그 다음에 남녀 썸씽이 있는 게 어떤 일주야?
을묘.
여기가 아주 조심해야 돼요. 남녀 문제. 남녀 문제가 여기가 반드시 생긴다. 왜? 지지가 도하면 천간도 도화예요. 도화 50%. 지지의 좌우묘에는 100% 도화고 천간의 을목, 신금, 계수 이런 건 도화의 50%다. 이건 도화성 자체가 없어요. 갑목, 인목이라는 거는. 예. 그러니까 갑목, 인목보다 을목, 묘목이 좀 요염하다. 예. 이것을 음욕살이라 해. 음욕살. 음욕살.
그러니까 이제 을묘일주가 주의해야 되는데 음욕살이 또 있어요. 음욕살 일주가 7개인가 있는데 계축일주, 요 을묘일주 빼고 을묘까지 하면은 계축일주, 음욕살이 뭐냐? 남녀 문제가 많이 일어나는 중에 하나가 음욕살이에요. 예. 그 다음에 무술일주, 무술일주. 그 다음에 신묘, 신묘. 그 다음에 정미일주, 정미. 그 다음에 기미경신, 기미경신, 7개 일주지요. 이 일주들이 변강쇠와 옥녀가 많다. 입안에 이 일주 한번 손 들어보세요. 2명 있네. 옥녀만 2명 있네. <laughs> 강쇠는 없고. 음욕살이에요. 예, 음욕살. 이런 경우는 독상사 조심해야 돼. 예, 너무 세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돼. 예. 이런 살이 250개가 넘어요. 그래서 살 강의는 제가 웬만하면 안 했는데 살을 들이대면 끝이 없어. 이게 250가지가 넘기 때문에 조객살, 상문살, 뭔 살이면. 예. 그래서 살은 끊임이 없다. 끝이 없어. 한 270개 될 거예요. 270개. 뭐 천복기인, 뭐 이상한 귀인 해가지고. 근데 대체적으로 남녀 문제가 많아요. 요 일주들이. 요 일주들이 남녀 문제가 많아요.
근데 음욕살은 그러면 남자 여자 같이 저기가 되나요? 적용이 되나요?
네, 똑같아요. 남자 여자 똑같이 요 일주들이, 예, 그 끼가 있어.
그럼 일주에 없고 연월에 있어도 상관없.
끼가. 그건 상관없어요. 예, 일지에 있을 경우에 아주, 예, 일지에 있을 경우에. 예.
신묘.
그리고 이 신묘일주들 보면 아주 신묘한 인생을 살아. 기묘는 기묘한 인생을 살고. 이 묘한 거야 이게. 예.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여기 뭐예요? 축술미 깔은 것. 축, 술, 미, 미. 축술미 깔은 사람들이 이런, 예, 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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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미.
저거 김이죠, 김.
이 미자. 아, 예. 자, 여기 이제 음욕살이고, 그 다음에 이 갑인은 복성귀인이라래요. 복성귀인. 복을 타고났다. 태어나면서부터 복을 타고났어요. 예. 그래서 저 갑인일주하고 을묘일주 중에 누가 좀 엉큼하겠어, 성격이.
을미요.
여기가 좀 엉큼해요. 여기는 바람 피워도 금방 들킨다. 다 양이 있으면 다 드러나요. 예. 바람 피우고 집에 들어가서 자랑하면서 들어가, 마누라한테. 나 오늘 바람 피우고 왔어. <laughs> 약 올리면서 들어간다고. 여기는 아예 깜짝같이 속여요. 예. 카톡도 다 잠궈놓고. 예. 저는 카톡을 잠겨본 적이 없어. 한 번도. 잠글 줄도 모르고. 예. 그리고 뭐 항상 보는 거예요. 내 핸드폰 아무나 다 봐. 가족이. 예.
어떤 사람은 이거 카톡 핸드폰 잠그는 사람이 있어. 뭔가 문제가 있는 사람. 뭔가 비밀이 있기 때문에 잠그는 거예요. 예. <laughs> 예. 어떻게 잠그는지도 몰라. 예. 자, 그 다음에 갑인일주는 자, 배우자 불화가 어느 일주가 배우자 불화가 많을까?
을묘.
둘 다 많아. 둘 다 배우자가 별로야. 배우자 불화가 둘 다 강해요. 여기도 강하고. 왜 그럴까? 간여지동은 일단 밀어내요. 간여지동은 배우자를 밀어내. 특히 남자 간여지동은 이 자체가 비견겁재니까 여자를 저절로 밀어내요. 예. 간여지동 일주는. 예. 간여지동 여자는 고집이 세니까. 예. 그래서 비겁 강한 사람이 비겁 강할수록 바람이 잘 납니다. 비례를 해요. 비견겁재가 강하면 바람기가 강하다라는 거예요. 누구나 그래. 왜? 집안에서는 배우자를 밀어내기 때문에 바깥에 가서 찾는다. 그래서 비견겁재 강한 사람은 조심해야 된다. 예. 강하다라는 게 뭐냐? 4개. 일간 포함해서 4개 이상. 이게 강한 거예요. 일간 포함해서 4개 이상. 월지에 있으면 3개 이상. 이게 비겁 강한 거예요. 예. 비겁 강한 사람은 고집은 센데 미남 미녀만 찾는다. 미남 미녀. 집 꼬라지는 모르고 미남 미녀만 찾아요. 비겁 강한 사람은 이상하게 누구나 그래. 예. 비견겁재 강한 사람은 술집에 가서 아가씨 이 도우미 부를 때도 얼굴만 보고 불러. 이 비겁 많은 사람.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장점이 있는데 식신이라고 하는 거. 식신. 연구, 궁리, 분석 이런 걸 잘해요. 그러니까 사주에 지장간에 저 식신이 있는 사람들은 연구, 궁리. 예, 저게 재테크도 잘하지만 재테크 쪽으로도 가지만 저게 연구, 궁리. 그래서 갑인일주가 의외로 이 역학을 공부하는 경우가 많다. 네, 통변도 잘해요. 이 갑인일주는 많이 몰라도 통변을 굉장히 잘해요. 근데 을묘일주는 통변이 그 을사일주하고 틀려요. 예를 들어서 을사일주는 통변을 기가 막히게 해요.
을목이 팍 터졌지요, 꽃이. 근데 여기는 습목, 습목이죠. 예, 축축한 나무기 때문에 의외로 을묘일주 같은 경우는 통변이 능하지를 않다. 을목은 을목인데 을사일주나 을미일주가 훨씬 잘해요. 왜? 을목이 꽃이 피거나 이렇게 활짝 이렇게 뜨거워야 돼. 예. 그래서 을묘일주가 실질적으로 사주 통변을 잘하지는 않는다. 예, 잘하지는 않는다. 예. 자, 그 다음에 주의할 점이 있어요. 자, 올해 같은 때, 올해 을사년에 어떤 일주가 더 주의해야 될까요? 올해 을사년이 지금 시작됐는데 갑인과 을묘, 갑인 인사형이 되지요.
갑인.
인사형이 돼. 인사형이 돼요, 갑인이. 그런데 월지에 수가 있는 사람은 괜찮아요. 월지에 수가 있으면서 인사형이 되면 조후가 잘 맞지요. 월지가 추운데 인목과 사화는 뽀송뽀송해지요. 그런데 월지가 화가 있는 사람이 올해 인사형이 되면 반드시 문제가 일어난다. 법적 문제, 소송 문제, 이상한 일이 일어나. 그래서 똑같이 인사형, 인사신, 삼형이 되더라도 조후가 우선이다. 그러니까 사주에서 제일 중요한 게 1번 조후, 2번 억부, 3번 격국이다. 3번 격국, 1, 2, 3인 이유가 이렇게 형충파해라든가 인사형이라든가 축술미 삼형이 조후가 맞는 상태에서 인사형이면 별 큰 일이 안 일어나요. 조후가 안 맞으면 큰 문제다. 그래서 1번이 조후, 2번이 억부, 3번이 격국이라는 거예요. 4번이 통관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조후가 제일 중요한 이유다. 예, 조심해야 돼요, 올해. 갑인일주 중에 여름에 태어난 사람은 올해 조심해야 된다. 예. 자, 그 다음에 또 언제 조심해야 되느냐. 요게 신금이 올 때, 올해 신금이 올 때 인신충을 하지요. 그래서 이제 교통사고. 특히 신월은 항상 8월 8일부터 양력 9월 7일까지의 주로. 그래서 갑인일주뿐만 아니라 인목을 깔은 일주, 임인일주라든가 병인일주라든가 항상 8월이 되면 교통사고 조심해라. 예. 인사신 삼형살, 인 2월이지요, 사 5월이지요, 신 8월이지요. 인을 깔은 사람은 인사신 삼형살 주의하면 된다. 그 다음에 인신충이, 여기 인신충이 무서운 이유는 요거는 탕화살이 작용이 돼요.
자, 인목이 탕화살이지요. 이 자체로는 작용이 안 되는데 신금이 와서 인신충을 할 때 감정기복, 신세비간, 나 죽을래. 이 소리가 형충이 될 때, 탕화살이 형충이 될 때 신세비간, 죽는다 소리가 나와요. 예, 부부싸움도 이렇게 8월달 같은 데는 크게 싸운다고. 예. 그러면 을묘일주는 언제 조심해야 될까? 을묘일주는 충을 하면 언제예요? 유금이지. 다음 달이야. 묘를 깔고 있는 일주 다 그래요. 계묘도 그렇고. 다음 달이 묘월이지. 6월이면 9월이지.
9월 9.
9월 8일부터지요. 가장 조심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 생지끼리 충을 하면 계고가 돼요. 요거는 계고가 돼서 재물이 튀어나와요. 인신사에는 충을 해도 계고가 30%가 돼. 진술충미는 70% 정도 계고가 되는데 이놈은 계고가 안 돼요. 묘유충은 100번을 때려도 계고가 되질 않아요. 이건 왕끼리의 싸움이기 때문에 계고가 안 돼요. 이러니까 뭐야? 일단 부정적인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배우자 불화, 이혼, 사건, 사고, 소송. 예? 그 다음에 자묘형, 자가 올 때. 자. 12월이죠. 12월 5일부터 자가 오면 자묘형을 짠다. 이렇게 되면 도화끼리 형을 짜지요. 요거는 도화끼리 충을 짜고 이럴 때는 어떻게 돼요? 주색잡기라든가 미투 이런 거. 미투, 뭐 불륜 이게 자묘형이에요. 자묘형은 도화끼리 형을 짜기 때문에 꼭 그런 일이 일어난다. 예. 그래서 묘유충, 그 자묘형 이럴 때 이제 조심하면 되는데 이게 왕지기 때문에 크게 싸워요. 이건 둘 중에 하나가 누가 부러져야 돼. 자, 이 이제 묘유충이 무서운 이유는 왜? 이건 디스크까지 있어요. 디스크, 허리. 그러니까 이제 계묘일주라든가 묘 깔은 사람이 허리 디스크가 잘 와요. 허리가 약해. 인을 깔은 사람들이 목 디스크라든가, 예, 예, 인신충할 때, 예, 그게 교통사고인데 교통사고 나면 허리가 부러지는 게 아니라 목이 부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인신충이 허리 디스크, 묘유충이 예, 인신충이 목 디스크, 묘유충이 예, 허리라고 보는 거예요. 허리라고. 예. 자, 이제 판정을 해야 되는데 갑인과 강의 전에는 갑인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강의 후에는 과연 어떻게 됐을까? 자, 1인당 한 번씩 손을 들어보시는데 32강 전에 이쪽 을묘가 올라갈 것 같다 손 들어.
전부 실력이 좋은 거예요. 한 명도 여기 안 된다라는 거는 눈치를 엄청 나봐. 아, 내 혼자 들면 쪽팔리니까. 혼자 들면 실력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예, 남 드는 대로 따라가면 돼. 그냥 만장일치예요. 여기가. 만장일치. 예. 뭐 일치가 될 수밖에 없어. 갑인일주는. 예. 성격도 좋고 아주 호땅해요. 예. 갑인일주. 그러니까 60갑자 중에서 이 구조는 대단히 좋은 구조다. 대단히 고운. 단, 집 안에서는 폭군으로 돌변해. 집 안에서는. 예. 집 바깥에서는 아주 최고인데. 예. 궁금한 거. 갑인과 을묘 중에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어떤 것도 좋으니.
그러면 간여지동이라 그러면은 칼라만 똑같으면은 칼라만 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여기도 나오면 여기도 나오면.
아니면은 음양도 다 따져서 같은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칼라만 같으면 무조건 간여지동이야. 예. 칼라만 같으면 파란색이면 파란색, 예. 빨간색이면 빨간색. 천간지지가 색깔만 같으면 무조건 간여지동이야. 색깔만 같으면. 예.
신이 아까 천지비계?
예, 천지비계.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 요거 천지비계.
하나부지 거기지
요거 천지비계. 하늘과 그 땅이 좀 부정적이다.
천지비계?
비극적이다.
하늘 땅이 천지비계.
예. 그러니까 인신충을 얘기해요. 인신충의 인신 요거 이는 요건 지천태계, 요거는 천지비계. 그래서 인신충을 하게 되면 인목은 대단히 좋은데 저 신금 있을 때 조심해야 돼요. 예. 신금. 또 궁금한 거.
천지비계 하늘과 땅이 뭐라고 했어요? 하늘과 슬프다?
슬프다. 부정적이다.
부정적이다.
예. 부정적인 일이 일어난다. 예.
저 갑인도 저 음욕살 아닌가요?
뒤집어져.
갑인?
예. 요것도 음욕살이에요. 예. 근데 음욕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살을 하긴 했는데 이 살은 별로 잘 안 맞아. 너무 많다 보니까. 뭐 살, 뭐 살, 살 아닌 게 없어. 예. 또 궁금한 거. 자, 이래서 오늘 일주로는 요걸로 마치고 그 다음 프린트로 갑니다. 그 다음 프린트.